시간 함께 합독한 말씀을 가지고 피곤할 때 생각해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어, 오늘날 시대에 현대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단어 가운데 오늘 말씀과 좀 연관해가지고 생각해보면 두 가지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쁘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바쁘지? 바쁘다, 바쁘다. 그런데 거기다가 우리 외국에서도 해외에서도 한국 사람 그러면 아주 이렇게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단어가 있죠. 빨리빨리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굉장히 빨리 하죠. 다른 어느 세계를 가더라도 우리나라만큼 일을 빨리 처리하는 민족이 없고, 해외에서 와서 다 놀라는 거 안경, 와, 금방 만든다고 하죠. 왜 그렇게 금방 만들까요? 빨리빨리 하니까요. 바쁘게 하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단어와 연관되어서 따라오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피곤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피곤하다라는 것을 느끼는 것 같아요. 제가 하루는 교회에서 일을 마치고 집에 갔습니다. 가니까요, 제 막내 아이, 만 오 세 된 아이 민유리가 집에서 뒹굴뒹굴 심심해서 있는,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자마자 얘기했습니다. 민유라, 아빠가 놀아줄까? 하니까 민유리가 얘기하더라고요. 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아빠하고 나갈까? 하니까 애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피곤한데? 그러니까 다섯 살짜리도 피곤하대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오늘날 다 피곤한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아요. 밖에서 일을 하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아, 오늘도 피곤했다. 그리고 어, 아이들도요, 자녀들도요, 학교 갔다가 돌아오면 아, 피곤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집에서 있으면 피곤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제가 일 마치고 교회에서 일 마치고 집에 딱 가면 제 아내는 어김없이 얘기를 합니다. 피곤하다. 왜요? 아, 셋인데 하나는 여 가고 하나는 저 가고 하나는 저 가고 하여튼 뭐 집이 막 시끌복작하니까 피곤하다. 여러분, 피곤함, 이 모두가 느끼는 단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피곤함이란 것은 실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만 느끼는 게 아니죠. 이미 예전에도 피곤함은 늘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 가운데 전도서 일 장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지혜의 왕인 솔로몬이 볼 때요, 이 피로함을 느끼는 것은 사람만 느끼는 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것들이 피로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태양을 보니까 태양도 피곤한 것 같고, 나무를 보니까 나무도 피곤한 것 같고, 지금 이제 벚꽃이 한창 이렇게 피고 있는데 또 떨어지는 걸 보니까 벚꽃도 피곤한 것 같고, 이제는 개를 봐도 개도 피곤한 것 같고, 세상 모든 것들이 다 피곤하게 느껴지는 이런 모습을 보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피로함을 느낄 때, 피곤함을 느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제가 성도님들 몇 분한테 물어봤어요. 성도님, 피곤할 때 어떻게 이기십니까? 하니까 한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목사님, 피곤할 때는요, 과학적으로 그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티비 광고를 보니까요, 침대는 과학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침대 사가지고 한번 푹 자고 일어나면 막 피로가 확 풀립니다 하는 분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요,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하면, 목사님, 피곤할 때는 박카스죠. 에? 자양강장제, 뭐 흑염소, 뭐, 뭐 좋은 거 녹용, 하여튼 이런 거 먹으면요 몸이 와 풀립니다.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하더라고요. 목사님 피곤합니까? 그러면요 사우나 가가지고 찜질방 가가지고 몸 한번 오리오리 하이 찢으면 몸이 팍 풀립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피로가 풀릴까요? 안 풀릴까요? 아, 안 풀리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어, 풀리기는 풀리는데 근데 잠시 풀렸다가 또 반복이 무한 반복이 계속해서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교회에서 담당하고 있는 사역 가운데 하나가 영아부를 담당합니다. 영아부. 우리 교회 가운데 가장 어린 애기들. 제가 나이가 사십 중반인데요, 아직도 애기들 앞에서 반짝반짝 이런 겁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가 무엇인지 하면 예수님과 함께 부활해요인데, 주제를 할 때마다 제가 늘 손유희를 하거든요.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 자, 손을 들어서 반짝반짝. 영아부 나오셨어요? 어, 자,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잘 따라 하셔야 됩니다. 부활해요. 제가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고 왔는데 저는 이거 하면요 참 아이들에게 미안해요. 왜냐하면 암만 제가 이렇게 영아부 부모님을 봐도 아빠를 봐도 저보다 늙은 사람은 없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기들이 볼 때는 얼마나 충격이겠습니까? 아, 저 자기 아빠보다 나이 많은 아저씨가 앞에서 이러고 있는데, 그러면서 저에게 위로가 되는 한 분이 생각이 났어요. 어떤 아이를 딱 보는데요, 그 아이는 아, 아빠가 나보다 나이가 많구나. 어, 그걸 생각하니까 갑자기 위로가 되더라고요. 어쨌거나 제가 이게 손유희도 하고 영아부를 맡으면서 아, 나랑 너무 안 맞는 것 같은데 하면서도 제 마음에 감동이 되고 또한 위로가 되는 건요, 아, 아이들이 제가 영아부 목사라고 그래도 매주마다 한 번씩 본다고 보면요, 아 하면서 쫓아와가지고 안기려고 하는 애도 있고요. 그리고 저 안다고 삿대질 하면서 교회 아침마다 오면 제가 삿대질 당합니다. 어? 어? 이렇게 당하는데요. 그러면서 저를 안다고 하는 아이들을 보면 아, 너무너무 반가운 거예요. 너무너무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피로도가 있고 곤비함이 있을 때 무엇을 생각하라고 하시는가? 오늘 말씀, 네, 오늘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 아멘. 성경은 누구를 생각하라고요? 어, 근데 이게 되게 어렵죠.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몇 번 읽어도 헷갈려가지고 다른 번역본을 찾아보면 또 이해가 돼요. 공동 번역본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죄인들의, 죄인들에게서 이렇듯 심한 미움을 받으시고도 참아내신 그분을 생각해 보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지치거나 낙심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인으로부터 심한 미움을 받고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한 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예수를 생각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예수를 생각해야 되느냐? 간단하게 두 가지로 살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요, 예수님은요, 그 예수님은 우리를 이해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해 보면 어릴 적부터 참 힘드셨어요. 태어날 때부터 어디에서 태어나셨어요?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태어날 때부터 쫓기면서 도망 다니셨습니다. 왜요? 헤롯 대왕이 아기 태어나면 다 죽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늘 도망을 다니셨고, 또 태어나서 보니까 육신의 아버지가 누구였어요? 네. 모세, 아, 저, 저, 요셉이잖아요. 요셉은, 예, 이 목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나무 이런 거 해올 때 직접 가서 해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중노동을 늘 하면서 힘든 시간을 보내셨겠죠. 공생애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메시아로서 사역을 시작하는데, 아니 가는 곳마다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고 사람들의 병을 고치는데 밤새도록 계속 오는 거예요. 얼마나 피곤하시겠습니까? 잠도 잘 주무시지 못했을 거고 밥도 잘 드시지 못했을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새벽이 되면요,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어요. 왜요? 기도가 능력인 것을 아셨거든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 고통 다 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를 이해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힘들고 우리가 얼마나 필요하고 우리가 얼마나 어려움 속에 있는지 우리 주님은 내가 너를 이해한다. 지금도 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요, 우리를 이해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로 우리에게 쉼을 주시는 분이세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을 보니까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은요, 그 무거운 짐을 네가 다 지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의 작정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다 이루어 가실 건데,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훈수 뜨면요, 마음이 편해가지고요, 훈수하면 잘 보여요. 여기 저리 가고 저기 요리 가고. 그런데 내가 그거 딱 담당되면요, 오, 무거워요. 내가 하려고 하면. 근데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맡겨라.
주님께 맡기면 주님이 우리에게 쉼을 허락해 주십니다. 내가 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그것을 감당하면 너끈히 감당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피곤할 때마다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세요? 첫 번째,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래요. 왜냐하면 첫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를 이해하시고, 두 번째는 우리에게 쉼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시대 가운데 참 필요한 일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코로나 후유증 때문인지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아요. 저보다 연배가 많으신 분들 계셔서 죄송합니다. 그런데요, 몸이 이상하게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럴지라도 성경은 그럴 때 우리에게 침대는 과학이지 잠 잘 자고 일어나는 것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박카스, 흑염소, 개 잡는 거 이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예수를 생각하래요. 예수를 생각할 때 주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허락하셔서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새 힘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제 칸타타 할 겁니다. 여러분 정말 준비 잘하셨어요. 어제 제가 리허설 참석했는데요, 우와, 너무 은혜돼요. 여러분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피로함을 이기시고 다시 기도의 자리, 사명의 자리, 능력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다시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잠시 우리 통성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